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이번 주에 시월 네 번째 주의 낙찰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낙찰된 물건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지난번에는 쉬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주 것을 포함해서 모두 아홉 건이 낙찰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낙찰된 물건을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시죠. 네, 첫 번째입니다. 이공일팔 타경의 삼만 삼천구백일 호 물건이었습니다. 구월 이십육일에 추천했었는데요. 경매는 시월 십육일에 있었습니다. 인천광역시 청라신도시 청라 롯데캐슬 오피스텔이라고 있었죠. 감정가가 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최저가격이 일억 이천칠백사십만 원이었죠. 근데 무려 열다섯 명 응찰하셨습니다. 그래서 칠십일 퍼센트. 한 번 유찰되면 이제 칠십 퍼센트고 두 번 유찰되면 사십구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오히려 칠십 퍼센트보다 더 높게 일억 팔천오백이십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이 오피스텔이었죠. 어, 아주 아주 좋은 오피스, 오피스텔이었는데요. 그래도 비교적 저렴하게 낙찰받으셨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이공일팔 타경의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구월 십구일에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시월 십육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양서면 청계리 백칠 다시 오십육 번지에 있는 이 주택이었죠. 굉장히, 음, 뭐 마당도 좋고요. 그랬던 물건이었습니다. 단독주택이었는데 감, 감정가격은 삼억 팔천팔백삼십만 사천사백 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이억 칠천백팔십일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꽤 높게, 그 단독주택치고는 아주 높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삼억 사천오백십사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그래서 팔십구 퍼센트에 낙찰되었죠. 모두 여섯 명이 응찰하셨었습니다. 네, 음, 아주 인기 좋았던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물건입니다. 음, 이공일팔 타경의 구천삼백팔십삼 호 물건이죠. 시월 구일에 경매했었고요. 어, 제가 추천했었고, 어, 시월 십육일 날 경매가 있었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현암동 사백오십일 다시 육 번지에 있던 단독주택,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낙찰되었습니다. 감정가격은 삼억 이천십칠만 오천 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일억 오천육백팔십팔만 육천 원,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두 분이 응찰해서 오십사 퍼센트인 일억 칠천사백이십칠만 구천삼백 원, 그러니까 약 절반 가격에 현재 낙찰받아 가셨죠. 어, 아주 아주 잘 낙찰받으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받으셨죠? 이 정도면요. 다음 물건입니다. 이공일구 타경의 육천오백 호입니다. 지난 시월 십이일에 제가 추천했었고요. 어, 경매는 시월 십육일 날 있었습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꿈에 그린 아파트, 소, 소래포구역에 있는 아파트였죠. 소래포구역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격은 오억 삼천팔백만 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삼억 칠천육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칠십 퍼센트였죠. 그런데 낙찰가격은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사억 오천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입니다. 팔십오 퍼센트죠. 여러분들 이렇게 응찰 가격 쓰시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이렇게 응찰 가격 쓰시는 거 아닙니다. 경매는. 이것은 홈쇼핑에서 물건 팔 때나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홈, 네. 예, 여러분들은 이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분은 경매를 제대로 공부하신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느낌상에요. 일단 열한 분이 응찰해서 이렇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다음 물건입니다. 이공일구 타경의 구백사십구 호 물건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삼일에 추천해 드렸었는데 시월 십육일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월산리 팔백십칠 번지. 그래서 제가 아마도 지평 막걸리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낙찰되었죠. 단독주택인데요. 감정가가 오억 팔백오십만 사백 원이었습니다. 최저가격은 두 번 유찰되어서 절반 이하의 가격인 이억 사천구백십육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낙찰가격은 이억 칠천백이십구만 원 오십삼 퍼센트에 낙찰됐습니다. 응찰자는 모두 네 분이 되겠습니다. 낙찰 잘 받으셨죠? 네, 다음 물건입니다. 이공일팔 타경의 삼백육십칠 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구월 십칠일 날 제가 추천했었고요. 음, 시월 이십일일에 낙찰되었습니다. 전라남도 진도군 군내면 녹진리 일삼공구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단독주택이었죠. 진도 들어가는 진도대교 건너가자마자 바로 있었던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최저가격은 삼십오 점 팔사 퍼센트인 팔천칠백구십만 사천 원이었었어요. 근데 두 분이 응찰했습니다. 그래서 팔천구백오십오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 받으셨죠? 네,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으로만 사용되진 않고요. 어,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 굉장히 낙찰을 잘 받았다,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 삼십육 퍼센트니까요. 거의 뭐 감정가격의 삼분의 일 정도 아니겠습니까? 네, 그 정도의 낙찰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물건은 이공일팔 타경의 오천백칠십삼 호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네, 이 주택이었죠? 이 주택인데 요 앞부분에 또 주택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건번호 일, 물건번호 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두 개 다 낙찰되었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렸던 것만 말씀을 드리면요. 구월 삼십일에 추천을 드리고 시월 이십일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소재지는 경, 아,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 학곡리 백육십 번지였었죠. 감정가격이 이억 천오백삼십칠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최저가격은 일억 오천칠십육만 오천 원이었고요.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낙찰가격은 일억 팔천십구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분도 구자 많이 쓰셨네요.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이것은 경매하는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응찰자 두 분이 응찰하셔서 결국 팔십사 퍼센트의 낙찰이 되었습니다. 꽤 높은 가격에 낙찰되었죠. 네, 다음 물건입니다. 이공일팔 타경의 육천팔백삼십사 호 물건번호 일 번 물건이었죠. 물건번호 이 번, 삼 번은 토지였었습니다. 시월 사일에 추천했었고요. 시월 이십이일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어, 충남 당진시 면천면 율사리 오백 다시 삼 번지의 물건이었습니다. 단독주택이었는데요. 어, 감정가격은 이억 천오십만 천칠백 원이었고요. 최저가격은 약 삼분의 일 가격이었죠. 칠천이백이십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낙찰 가격은 사십팔 퍼센트, 즉 약 절반 가격에 낙찰되었습니다. 일억 백칠십칠만 칠천 원에 낙찰되었죠. 네 분이 응찰하셨습니다. 어, 아주 뭐 낙찰 잘 받으셨지 않나. 일억 정도의 낙찰 받으셨으니까요. 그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물건은 이공일팔 타경의 오삼공구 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시월 십칠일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요. 시월 이십삼일에 경매가 있었습니다. 어, 경상북도 구미시 이문동 사백구십칠 다시 삼십오 번지에 있던 수익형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이 건물이죠. 꽤 등치가 컸었죠. 어, 감정가격은 구억 사백오만 천칠백육십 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최저가격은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사천이백구십팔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탄도 응찰하셔서 사억 칠천삼백만 원에 낙찰받으셨습니다. 어, 감정가격이 약 절반 가격쯤 되죠. 오십이 퍼센트에 낙찰받으셨습니다. 음, 저 개인적으로 아주 잘 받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댓글에 이 물건 소개해드렸는데 이 물건 댓글에 구미 지역의 경제가, 경기가 아주 안 좋, 요즘 참 안 좋습니다. 이런 말씀 올려주셨더라고요. 어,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좀 안타깝습니다. 구미도 정말로 경제가 아주 아주 좀 좋아졌으면 하는 광-, 바람 간절합니다. 어, 이 물건 구미 경제 안 좋으니까 이 물건에 영향이 있을까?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뭐 이것은 아주 소규모 그리고 또 저렴한, 어, 임금이 적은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들어가서 사는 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영향이 좀 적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아무튼 이 수익형 다가구 주택 낙찰 받으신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주 저렴하게 받으셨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여기까지 제가 소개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추천해드린 물건 여러분들 꼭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